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아흔다섯 번째 시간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주님의 말씀 묵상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표준 새번역의 성경으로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이 잡혔다고 하는 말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돌아가셨다. 자, 지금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대략 일 년 정도가 지난 시점에서, 어, 사 장 십이 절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 그때부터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의 구원자로서 메시아로서의 사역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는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역 바닷가에 있는 가버나움으로 가서 사셨다. 이것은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는 것이었다. 스불론과 납달리 땅, 요단강 건너편, 바다로 가는 길목, 이방 사람들의 갈릴리, 어둠에 앉아있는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그늘진 죽음의 땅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치었다. 지금 복음을 선포하시는 이 예수님의 시작이, 사역이 시작되는 곳이 이방인들이 주로 많이 있고 이방인의 풍습이, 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자, 바로, 어, 어둠 속에 있는 자들이라고 지금, 어, 이사야서에서는 기록되고 있었죠. 십육 절에 보면은 어둠에 앉아있는 큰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자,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큰 빛으로 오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의 시작, 복음 사역의 시작이었습니다. 복음을 선포하는 것은요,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빛 되신 주님을, 어, 증거하는 것이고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가는 것이죠. 아인슈타인은 이런 말을 했었죠. 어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빛이 결여된 상태가 어둠입니다. 이것은 물리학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인슈타인은 신학서적, 성경에 대한 신앙서적들도 많이 썼던 것, 많이 썼습니다. 그 책이 이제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복음을 잃어버린 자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린 자들이 어둠 속에 있다라고, 어, 우리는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회개를 통해 그, 그 복음 사역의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십칠 절 보겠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님께서는 회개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기 시작하셨다. 네, 회개가 복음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회개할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이 된다는 것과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회개할 때 비로소 구원이 시작되는 거고요. 이제 그 다음에 삶이 이어져야 합니다. 자, 그것이 이제 십팔 절부터의 내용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를 걸어가시다가 두 형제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간인 안드레가 그물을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다. 그들은 어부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너라. 나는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거기에서 조금 더 가시다가 예수님께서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을 보셨다.
그들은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셨다. 그들은 곧 배와 자기들의 아버지를 놓아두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제자들을 삼기 시작한 것이죠. 자, 제, 제자를 삼아서 이렇게 양육한다라는 것은 복음사역의 연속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세례를 받은 것으로 구원이 시작됐습니다. 완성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유지할 때 비로소 구원이 완성됩니다. 제자 양육은요, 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서 빛을 향해서 나아가고 어둠을 떠나는, 바로 선은 추구하고 악은 멀어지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제자들을 부를 때 이들은 어땠습니까? 자신들이 하던 일을 그대로 두고 즉각적인 순종을 합니다. 누가 제자, 누가 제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이 얘기를 잘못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목사가 부른다고 바로 달려와야 제자가 된다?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로 바로 결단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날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하는데, 그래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부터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아니면 목회자나 뭐 다른 사람들이 부르는 거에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내가 제자가 되지, 그건 아닙니다. 네. 물론 우리가 회사에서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있는 곳에서 교회 안에서도 그런 질서를 존중하고 유지하는 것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제자 양육의 제자가 되는 것의 필수 조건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죄를 깨달으셨을 때 미루지 마시고 회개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깨달으셨을 때 미루지 마시고 즉각적인 순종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제자가 되고 제자로서 양육을 받는다는 것은 이제 복음사역의 연속성, 연속선상의 바로 구원의 유지의 삶입니다. 이건 구원, 구원 아이엔지, 구원잉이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부분인데, 자, 이제 이십삼 절부터 보-, 말씀을 보도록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예수님의 소문이 온 시리아에 퍼졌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갖가지 질병과 고통으로 앓는 모든 환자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과 간질병 환자들과 중병, 중풍병 환자들을 데리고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으로부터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다. 자, 그 제자 양육의 또 연속선상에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돌봄, 치유, 이렇게 케어하는 것이죠. 제자 양육을 통해서 복음 전파와 돌봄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돌봄과 치유는요, 어, 복음의 능력이 우리의 실제적 삶에 적용되는 것으로 우리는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고 삶에 적용하는 것이죠. 이제, 자, 이제 제자가 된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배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을 삶에 실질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돌보고 치유하는 이 사역으로 연결이 되는 것이죠. 지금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복음을 전하는 것과 동시에 어 이제 아픈 사람들, 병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고쳐주시는 그런 사역을 하시죠. 근데 이게 이때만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런 사역은 복음 선포, 제자 양육, 그리고 돌봄과 치유 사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까지 꾸준하게 이루어져 갑니다. 어느 한 것에 치중하지 않으셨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제자들이, 제자들은요, 성육하신 말씀이신 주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웁니다. 오늘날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바로 기록된 성경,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읽고 듣고 배우고 묵상함으로써 주님과 동행하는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결국 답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묵상. 자, 오늘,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사역 초기부터 하셨던 복음 전파, 복음 전파 핵심 뭐였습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것을 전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단계가 뭐였습니까? 제자 양육. 여러분들은 제자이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십시오. 그렇게 제자, 제자로 양육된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돌보는 것, 치유하는 것, 주변의 사람들을 돌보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세월호 사건의 유가족들이 있고요. 얼마 전에 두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던 한 아이가 있고요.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도 돌봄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들이 그들을 돌봐야 되겠죠. 그리고 그 돌보는 과정에서 무엇을 전하는 것입니까? 복음을 전해야죠. 그리고 그들도 제자로 삼아야죠. 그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떠나시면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세례는 누가 받습니까? 회개한 사람이 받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지켜 행하라 하신 것들을 가르쳐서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들고 제자답게 주님의 그리스도인, 주님의 자녀 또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삶을 통해 우리의 주변의 이웃들을 돌보고 그들의 아픔을 어루만져주는 그런 실제적 묵상, 사랑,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되는 삶을 통해 우리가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주님 나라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한 삶을 유지하시기를 권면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정말 좋은 이 좋은 소식, Real good news를 아버지 땅끝까지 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에 그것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복음 전파, 회개를 얘기하는 것, 그리고 제자 양육, 여러분들이 제자가 되시고 우리는 주변 사람들을 제자로 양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자가 된 사람들이 해야 할 것, 복음을 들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들을 돌보고 그들을 또 케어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이 세 가지 사역을 통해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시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권면드리겠습니다.